네, 비트코인 되게 중요하거든요. 화산 폭발처럼 튀어오른다라고 보는 거죠. 이 변화를 정직하게 바라봐야 돼요. 비트코인 없어질 거라고 얘기하거든요. 비트코인은 가치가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비트코인을 아직까지는 투자 수단으로 좀 보는 것 같아요. 뭐 저 역시도 아직은 좀 그런 시선인 것 같은데, 근데 작가님께서는 비트코인을 일찍 알았으면 돈 벌었을 텐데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좀 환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왜 그렇게 표현하셨는지.
하웨스 웰이라는 청년이 있습니다. 이 친구는 비트코인이 가치가 없을 때 채굴을 해놨어요. 자기 노트북에. 근데 애인이 버렸어요, 그 노트북을. 근데 거기에 지금 8,000개가 들어있으니까 이 친구가 지금 10년 동안 다른 걸 못하고 그걸 찾고 다녀요. 그 쓰레기 더미에서. 그래서 최근에는 어디서 투자를 받았는지 로봇개하고 AI 로봇개를 가지고 그 쓰레기 더미를 체계적으로 찾아보게 해주면 찾아서 반을 그 시에다, 영국의 도시거든요. 조그만한. 주겠다 했는데 영국에서는 막 그 환경오염도 있고 문제가 있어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길 못 떠나는 거예요. 제가 2014년도 발견할 때도 그 친구 이야기가 나왔는데 지금도 못 떠난 이유가 가격이 오르니까. 또 그 얘기 아세요? 비트코인 초기에 첫 번째 거래로 기억되는 피자 두 판 사주고 1만 비트코인 준 거. 그 피자 두 판을 얻어먹고 비트코인을 준 사람은 이 세계에서 유명한 개발자입니다. 비트코인 세계에 지금도 활동을 하고 그는 부자예요. 근데 1만 비트코인을 받은 영국의 19살 청년이 제레미 스투드번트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부자가 아니에요. 우리나라 돈으로 2만 원어치를 주고 1만 비트코인을 얻은 거거든요.
예.
7년 전쯤에 고백을 하더라고요. 자기가 이거를 한 3, 4배 남겨 먹고 팔았대요, 그 당시에. 근데 그 당시만 해도 되게 명랑했어요. 유명 인사도 됐고 비트코인 덕분에 웃으면서 뭐 괜찮다고 얘기를 했는데 최근에 다시 나왔는데 폭삭 늙었어요.
어머, 마음고생을 한 거군요.
30대 얼굴이 아니에요. 그럼요.
아이고.
우리가 다시 인생에서 그런 부를 움켜잡을 기회는 없잖아요. 근데 그걸 손에 잡았다가 놓으니까 얼마나 슬프겠어요. 마지막은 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laughs> 제가 10년 전에 비트코인을 발견하고 비트코인 강했다는 책을 그 2014년 5월에 쓴 다음에 제 주변 300명의 지인한테 뿌렸을 거 아닙니까?
네.
그럼 제 주변에 300명의 부자가 있어야 되는데 부자는 별로 없고 <laughs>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면 그 카톡이나 전화가 새벽 1시나 2시에 와요. 뭐라고 저한테 얘기를 하냐면 난 두어 가지 희한한 얘기를 들었는데 하나는 너무 빨리 얘기했다. 올라가기 직전에 얘기해줬어야지.
아이고.
두 번째는 왜 그렇게까지밖에 얘기를 안 하냐. 더 세게 얘기했어야지. 그게 불행한 거예요. 마음이 너무 불행한 거죠.
비트코인은 상품이 아니라 이제 화폐 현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것도 한번 설명해 주세요.
우리가 비트코인을 잘 오해하는 가장 쉬운 게 비트코인은 가치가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비트코인을 들여다보면 되게 이상해요. 근데 비트코인이 이상한 게 아니라 화폐라는 게 이상한 거거든요. 금도 최근에는 이제 특수 물질로 쓰지만 우리 옛날 조상들도 금을 귀하게 여겼잖아요. 근데 금은 금속으로서는 가치가 없습니다. 산업적으로 다 쓸모가 없죠. 그러니까 화폐는 기본적으로 부가가치가 붙는 상품이 아니에요.
화폐는 다른 의미가 있죠. 그래서 다른 관점에서 화폐의 가치를 판단해야 되는데 아까 얘기했던 그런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일찍 알고도 놓쳤던 이유는 비트코인을 상품으로 본 거예요. 상품으로 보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부가가치가 안 붙거든요, 여기에는.
네. 화폐에 대해서 조금 설명 부탁드릴게요. 뭐 좀 어떻게 탄생했고, 뭐 흔히 얘기하는 건 뭐 농수산물 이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농수산물 거래하다가.
경제학자들이 말하는 화폐 역사는 물물교환에서 시작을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쌀을 들고 시장에 가서 닭을 바꾸고 뭐 닭을 바꾼 걸 가지고 뭐 다시 뭐 채소를 바꾸고 이러면 내가 딱 그 맞는 상대방을 찾아가지고 바꾸지 않느냐 너무 복잡하니까 중간에 매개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그거는 다 바꿀 수 있도록 만든다. 이게 이제 화폐라고 경제학자는 생각을 하는데 인류학자들은 이게 틀렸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런 증거가 없는 거예요. 인간이 되게 지능이 높아가지고 그런 과정이 굳이 필요 없었던 거죠. 화폐는 처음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디서 발견되냐면 사람들이 모이는 신전 주변에서 발견이 돼요. 사실 비트코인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알 수 있는 화폐의 본질은 장부예요, 장부. 우리 인간이 이제 문자를 언제부터 썼는지는 이제 정확하진 않지만 최초의 문자 기록들을 지금 우리가 발견해 보면 신을 찬양한 무슨 신화거나 아니면 자연을 찬양한 시가 아니고요. 회계 장부가 나와요. 그건 이제 사피엔스라는 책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데 점토판에 누가 보리 얼마를 빚졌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화폐라는 건 지금 우리가 이제 신사임당 5만 원권이 사실은 많은 내용이 퇴색됐지만 이건 사실은 한국은행의 빚이거든요. 원래 화폐는 빚이에요, 빚. 누군가의 빚을 가지고 이게 돌리면서 유통이 되는 거거든요. 빚일 수도 있고 채권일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누군가는 반드시 해결해야 될 어떤 걸 청산을 해야 될 어떤 증서거든요. 그래서 이걸 장부라고 보셔야 돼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화폐하고 좀 거리가 멀잖아요. 우리는 물질의 화폐를 생각하잖아요. 근데 2000년대 이후에 태어나는 친구들은 이걸 너무 잘 이해해요. 강의를 해보면 저를 열렬하게 좋아하는 건 어른들이 아니라 중학생들이에요. 어떤 거부감도 없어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머리가 좋다기보다 아는 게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기존에 그쵸 틀에 박히지 않았으니까 어떤.
그렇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가능성은 뭐냐면 얘네들이 진짜로 화폐를 안 쓰는 거예요. 엄카카드 쓰는 엄마 카드. 그러니까 화폐가 장부라는 걸 너무 이해를 하는 거예요. 원래 존재 자체를 장부로 해요. 신용카드가. 은행에 내 장부가 있고 월말 되면 저한테 그 무시무시한 장부가 날라오고. 그래서 원래 이 금이거나 은이거나 이런 거는 옛날 사람들은 우리처럼 장부를 이렇게 이동시키거나 장부를 복제하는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사물이 필요했던 거고요. 다시 장부의 본질로 돌아가는 거예요. 비트코인은 딱 뜯어보면 장부밖에 없어요.
근데 좀 궁금한 게요. 비트코인은 이제 개장 가격이 이제 매겨져 있고 뭐 올랐다 내렸다 하잖아요. 근데 변동성이 여전히 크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어떻게 화폐 기능을 할 수 있는지.
네, 맞습니다. 그 비트코인으로 커피를 못 사 먹는다는 얘기 있잖아요. 그거는 원화나 달러로 사면 되는데 비트코인의 가격이 이렇게 요동치는 것 때문에 화폐 기능을 못 한다는 것은 본질을 잘 몰라서 그런 거예요. 아주 싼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그 비트코인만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코인 경제로 들어가면 내가 뭐 광고를 보면 코인을 주잖아요. 어차피 그 코인 가지고 내가 웹툰 보고 뭐 음악 듣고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지불에 있어서는 이 가격의 앙등이 별 의미가 없고요. 또 아주 큰 거 있어요. 예를 들어서 무역을 해가서 뭐 수십억, 수백억을 할 때 수수료가 비트코인은 액수에 비례한 게 아니라 transaction에 비례하거든요. 5천 원짜리 커피 사 먹으려고 5만 원 수수료를 내야 될 때도 있어요. 근데 뭐 100억 원어치 무역을 할 때도 수수료 5만 원이에요. 거기도 영향을 잘 안 받거든요. 근데 이제 가격이 막 요동치는 거는 해결하지 않으면 그런 큰 액수를 가지고 거래할 수는 없죠. 근데 그게 가능해요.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우리가 비트코인의 별명 중에 하나가 programmable money라고 합니다. 프로그램이 가능한 돈. 이런 가정을 한번 해보죠. 제가 집을 고치고 싶어요. 견적은 1억이야. 인테리어 업자를 데려다가 공사를 시켰는데 제가 돈을 다 줬는데 인테리어 업자는 그걸 걸다가 먼저 있었던 사업의 부채를 갚은 거예요. 그리고 하지 못하고 뻗고 나갔어요. 그러면 그 페인트광하고 인부의 월급은 제가 내야 돼요. 그런 경우가 은근히 많아요. 그러면 저는 공사 다 끝나면 돈 줄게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인테리어 업자는 저를 못 믿어요. 공사를 다 끝내면 돈 안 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그런 것처럼 제가 1억 원어치 비트코인을 두 개 보내놓습니다. 지금 5천만 원이니까. 업자는 두 개를 그 상태에서는 못 찾아요. 두 달 동안 공사한 다음에 두 달 후에 비트코인 두 개를 받아요. 근데 지금 문제는 가격의 변화잖아요. 만약에 오르면 땡 잡은 거죠. 뭐 그건 불만이 없을 것 같아요. 떨어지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걸 hedging할 수가 있어요. smart contract을 이용해서 이 지갑에 도박꾼들을 유인합니다. 그럼 도박꾼들이 여기다가 도박에 참여하려고 자기의 비트코인을 묻어요, 같이. 처음에는 이 지갑은 두 개짜리 지갑인데 이게 비트코인 4개가 돼요. 비트코인 4개가 돼서 비트코인 가격이 반토막이 나잖아요. 그럼 이 4개가 다 인테리어 업자한테 가요. 근데 만약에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요. 그럼 비트코인 하나 1억이야. 그러면 인테리어 업자한테 비트코인 하나만 가요. 나머지 하나는 두 개의 비트코인을 묻은 도박업자한테 나눠서 가요. 저는 그냥 비트코인 두 개 1억 원어치를 사서 넣으면 되는 거고, 인테리어 업자도 두 달 후에 비트코인으로 팔면 1억 받아요. 그 사이의 가격의 앙등은 도박하는 사람들이 붙어갖고 오르면 더 먹고 떨어지면 더 손해를 보는 이런 시스템이 돌아갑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비트코이너들이 처음부터 비트코인의 가격의 변화는 관심이 없었어요. 왜냐면 그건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그거는 해결할 방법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늦게 발견하거나 인정하지 못했던 거는 인간을 잘 몰랐던 거예요. 정상적으로 안 하고 도박이라면 환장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비트코인이 개미사회거나 벌사회라면 이게 화폐로 기능을 안 할 텐데요. 호모 사피엔스의 사회에서는 기능을 합니다. 이게 이렇게 결합돼서 하나의 거대한 하나의 무역 금융 플랫폼이 되는 거예요.
21만 번째 블록이 뭐 생성될 때마다 뭐 절반으로 줄어든다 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예.
아무래도 그러면 생산량이 줄어들면 당연히 이제 희귀도랄지 이렇다 보니까 이제 가격이 올라갈 거다. 뭐 그래서 통상 이 반감기 때 가격이 올랐다. 이제 저는 그 정도로 이해를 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반감기란 무엇이고 채굴 과정이랑 요 반감기가 갖는 의미에 대해서 작가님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비트코인에게서 반감기 되게 중요한데요. 그 프로그램에 우리가 하드 카빙이라는 말을 쓰는데 프로그램에 아예 보추석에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프로그램은 전 세계 10,000명이 관리하는 컴퓨터에 있기 때문에 그 10,000명의 컴퓨터를 다 뒤져가지고 고치지 않는 한 못 고치는 거죠. 21만 번째 블록 맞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평균적으로 한 블록이 10분이니까 계산해보면 4년 나와요. 그래서 처음에는 50개씩 10분에 나왔어요. 채굴량이. 그러다가 25개로 줄었고요. 그리고 12.5개로 줄었고 그다음 6.25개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 4월 이후로는 3.125개가 나오죠. 그럼 왜 반감기 때마다 가격이 오르냐, 이게 이제 관심이잖아요. 아주 상식적으로는 이제 공급량이 줄어드니까 가격이 오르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있어요. 왜냐면 그러기에는 채굴량이 지금 전체 유통 물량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적어요. 하루에 900개일 거예요. 그게 하루에 450개로 줄어든다 그래가지고 이게 전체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고 뭐 이게 좀 이상하죠. 비트코인은 특이한 자산인데 삼성전자 시총 2배거든요, 거의. 삼성전자 주식이 없어질 거라고 생각 안 하시잖아요. 근데 아직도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은 비트코인 없어질 거라고 얘기하거든요. 이렇게 큰 자산인데도 존폐 위기가 아직도 question인 자산인 거예요. 반감기가 비트코인을 망하게 할 수 있다는 시나리오가 있어요. 채굴자들이 뭐라는 거냐면 비트코인의 시스템이 강건하도록 해주는 본체가 바로 채굴자들이고요. 이 채굴자들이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해킹도 안 되고 무너지지 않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채굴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비트코인은 강건해요. 근데 채굴자들의 수익은 비트코인 채굴량이란 말이에요. 이게 반으로 갑자기 딱 줄어들어요. 채굴자들은 공짜로 채굴하는 게 아니라 엄청난 전기료를 내야 되거든요. 그러면 자기네들이 비트코인 생산량이 반으로 줄어드니까 채굴자들이 반으로 줄어들겠죠. 그럼 채굴자들이 반으로 줄어들면 아까 채굴자들이 시스템을 강건하게 한다 그랬잖아요. 덜 강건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비트코인은 강건하기 때문에 가격이 있는 건데 덜 강건해지고 약해지니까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져요. 그럼 비트코인 채굴해가지고 이거 팔아가지고 전기료 내야 되는 채굴자들은 어떻게 되나요? 더 떨어져 나가죠. 더 떨어져 나가면 더 가격이 떨어지고, 그럼 더 떨어져 나가고 가격이 떨어지고, 이거를 death spiral이라고 그래가지고 이거 무한 반복하잖아요. 그럼 비트코인 영원됩니다. 그래서 이 지난 세 번의 반감기 동안 반감기 직전에 이런 내용으로 경제학자들이 다 칼럼을 쓴 거예요. 반감기가 지나면 니네 망한다. 이렇게 이 이야기예요. 근데 안 망하거든요. 안 망하니까 치 올라가는 거예요. 비트코인이 강건하다는 걸 증명하기 때문에 억제됐던 것까지 화산 폭발처럼 튀어 오른다라고 보는 거죠.
기초적인 질문인데요. 지금 이 다 얘기를 하다가 지금 여쭤보는데 채굴 저도 너무 많이 들었는데 채굴 과정이 어떤지 와닿지가 않아요.
채굴 과정은 빙고 게임하고 비슷해요. 채굴자들이 전 세계에 흩어져 있지만 한 대학 강당에 모여 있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럼 문제가 나오면은 그걸 열심히 이렇게 푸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풀면 딱 자기가 손을 들어요. 그러면 그 사람 뒤에 이어서 문제를 푸는 거예요. 풀 때마다 이제 비트코인 6.25개가 주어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죠. 이게 너무 단순한 얘기고요. 컴퓨터는 문제를 풀지 않아요. 컴퓨터는 어떻게 하냐면 무작위 숫자를 넣어요. 맞을 때까지. 어떤 컴퓨터가 이기겠어요? 1초당 가장 많은 무작위 숫자를 넣는 컴퓨터가 이겨요. 그게 컴퓨터 용량이에요. 1초당 가장 많은 거의 그 개념이 뭐 조경 됩니다. 1초당 조경에 이 무작위를 찍으면 이제 얘가 이걸 먹는 거예요. 무작위를 찍다 보면 빙고가 맞거든요. 이게 채굴이고요. 채굴자들은 이거밖에 관심이 없고 채굴자들 덕에 비트코인 장부가 암호화돼서 조선왕조 실록처럼 영구불변하게 보관이 되는 거예요. 선조들이 똑똑해갖고 한 원본만 갖고 있는 거 아니라 복사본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불타고 없어졌지만 남아있어서 우리가 드라마를 보는 거잖아요. 비트코인 똑같아요. 동시에 전 세계 10,000개 이상의 복사본이 만들어져요. 역사는 하나고 이 역사를 기록하는 경쟁이 바로 채굴 경쟁이고요.
마지막으로요, 작가님. 비트코인을 어떻게 바라봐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
네, 비트코인은 되게 중요하거든요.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에 자신의 미래의 꿈이 비트코인이거나 나는 커서 비트코인 전문가가 될 거야 뭐 이런 사람 아무도 없었어요. 저도 안 그랬거든요. 근데 지난 10년 동안 세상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많은 전 세계에 실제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 일정한 양 이상 모으는 게 목표인 사람들이 생겼고요. 비트코인을 연구하고 비트코인에서 파생되어 가는 이런 산업에 자신이 투신하려는 꿈을 갖는 청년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이 변화를 정직하게 바라봐야 돼요. 뭔가 크게 변한 거거든요. 비트코인이 이미 존재하고 그걸 증명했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비트코인하고 같이 살아갈 것인가를 고민해야 될 때인 거죠.
오늘 암호화폐 비트코인 얘기하면서 보니까 작가님의 철학, 인문학, 어떤 깊은 인사이트까지 함께 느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작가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